자, 병력과 명예를 전부 다 얻게 된 우리의 칩사마 복중경. 오늘은 과연 왜군과 명군 그리고 여진족과의 전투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아니면 오히려 적의 마을을 공격하여 성을 빼뚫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오늘도 복중경의 하루는 시작됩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면서 구독과 좋아요가 떴기 때문에 거의 최면의 마술에 걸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추천하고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그리고 별풍선하고 기부하고 모든 걸 다 누르게 돼 있죠. <laughs> 유튜브 초반, 초반 구토 유발 오지구요. 네. <laughs> 과수원 알바생님 감사합니다. 어, 백 원짜리 <laughs> 빙수님 감사합니다. 타타르 기병을 좀 써볼까? 어, 타타르 기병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내 동료들의 몸값을 치르고 싶소? 추천 두 번 눌러면은 취소되니까 안 돼. 아, 삼천오백 원? 타타르 기, 기마단 좋을 것 같은데, 기병들. 평곤 같은 거 들고 있어가지고 애들 다 바르고 다닐 것 같은데, 그죠? 아, 네, 바꿨어요. 우선은 어, 청통병. 청통병을 마을이 아니라 성에서 해야 되나? 어, 청통병. 좋아요. 됐죠. 됐어. 스미노쿠라 료이. 임마는 수술맨이었죠? 수술맨 치료왕 궁시. 오케이. 저도 렙업이 좀 빨리빨리 돼가지고 카리스마를 막 찍어야 되는데 아, 렙업이 안 돼요. 그죠? 지금 전쟁 어디 어디랑 하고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세력관계 정보 보기. 어, 우리가 어디였지? 어, 백이요. 백이요. 해서여진이랑 전쟁 중이네. 야인여진이랑 전쟁 중이고, 야인여진, 해서여진 쳐 죽이러 가면 되겠네요. 야인여진 패러 가겠습니다. 근데 내 마을 어디냐? 내 마을 업그레이드를 좀 시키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부산 마을. 아, 부산이 거였군요. 어, 부산, 부산, 잠깐만, 부산 먼저 좀 rising, rising sun 하고. 어, 오케이.
부산 먼저. 우리 디바의 송하나의 고향. 사십칠 일. 와, 씨, 건축가 구짜리가 있는데 얘가 사십칠 일이나 필요해? <gasps> 겁나 오래 걸리네. 자, 부산 갔다가 후이파는 조선의 제찰사 유성룡에게 포위되었습니다. 후이파. 후이파. 여기 갔네, 애들. 어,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뜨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 뜨뜨뜨뜨 뜬뜨르르르르.
We'll have our pay, or we'll have our fun.
미친 거 아니야? 산적들이 무슨 군대를 공격을 하냐? 허허, 완전 마탱이가 갔어요. 자, 궁병 모였! 친위대 앞으로! 크, 우리 궁병 멋있죠? 길 막혀갖고 못 오는 거 극혐이고요. 우리 친위대들 멋있지? 하나하나가 그냥 어? 정예병이요. 친위대는 따라와. 좋아, 우린 옆치기를 감행한다. 친위대 돌격! 크, 의병 사수 궁시한테 막 죽는 거 봐 이거. 안 된다 이놈들! 안 된다 이놈들아. 산적들 다 죽는 거 봐요 이거. 우르르르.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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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오른쪽으로 막으면서 어디까지 뛸 생각이야. <laughs> 아니 자네 누군가? 굉장하구만. 혼자 몇 명하고 싸우는 거야? 누구야 너? 정로이? 정로이 미쳤네. 빨리 내려. 오케이. 다행히도 의사가 있기 때문에 일이 순조롭군요. 야, 미야모토 무사시 갑옷 입혀줬더니, 아니 저 임꺽정 아닌가요? 아, 임꺽정 같고요.
댕강. 아! 잡아 죽여 저거. 와, 일찜에 개빠른 거 봐. 아닌데, 저 누구지? 미야모토 무사시인가? 무사시 뭐해? 뛰다가 왜 뒤로 와? 아, 나 활 있지 참. 가다! 아, 아, 쉣. 오늘 날씨 무하, 무지하게 덥네, 그죠? 아, 저는 이따가 저녁에 잠깐 약속 갑니다. 그거 좀 잡아라 좀. 그렇지. 역시 활병이 있는 게 참 좋아요. 뒤에서 다 죽이잖아. 아, 아, 이런 씨. 사사키 코지로 렙업했어? 사사키 코지로를 음... 전략가를 찍을까? 아니야, 전략가는 다른 애가 하자. 방어술? 나도, 놔뒀다가 이거 단피하고 저거 좀 찍어주죠. 음. 미야모토 무사시. 어, 얘도, 얘도 이거 찍어, 나중에 그거 찍, 찍어줘야 되고. 보바이. 보바이도 힘 찍어주고. 하이. 진양옥. 진양옥이 전략가가 팔이네요. 어, 진양옥도 우선 싸움을 잘해야 되니까. 조선, <laughs> 조선 양옥이. 우리의 조선 양옥. 좋아. 총통병 좋아. 총통병을 따로 운용을 할까? 엄청 센데. 궁병으로 운용하기에는 좀 약간 아닌가? 그냥, 그냥 이걸로 하자. 어, 숙련된 기갑사. 어, 그쵸. 영웅, 거의 영웅으로 맞춰놨죠. 야, 여기 너무 많다, 애들.
애들 개 많은데? 형 도시에 팽배수 있는데 양성해서 총통병이랑 신기전병이랑 같이 운용해. 신기전병은 어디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어, 영웅의 외놈 없습니다. 다 한국 사람이에요. 네. 미야모토 무사시, 이름만 미야모토 무사시지 갑옷 입고 있는 거 보세요. 어. 토종 조선인이 됐고요. 사사키 코지로 보세요. 토종 조선인. 자, 진양옥 중국 사람 같지만 토종 조선인이죠. 임꺽정은 거의 장군 그 자체. 후파이를 친다? 좀 너무 먼데? 어? 후이파? 후이파를 쳐. 조금 먼데 말이죠. 봉토의 영주를 주급 십오 냥의 당신의 군과 국내부의 장관으로 하... 어, 거, 궁 없어. 어. 깝치지 마. <laughs> 로버트 <laughs> 로버트 할리. 아, 가림님 감사합니다. 어, 그래 이거야. 어, 내가 왔소. 게르파이의 그건가 보다. 고향인가 보네. 어... 아예 지금 북진, 북진해가지고 북벌하러 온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포위망을. 오케이, 들어갔다. 자, 들어가죠. 다음 돌격에 참전한다. 펄락. 어, 이거 다 내가, 내가 저거 하네. 내가 컨트롤하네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게 성이야 뭐야 이씨. 야, 돼지 그거 아니야? 돼지 농장 뭐 이런 거 아니야? 이 성이 왜 이래? <laughs> 난지도 캠핑장. 야, 근데 베베 꽈놨다. 오, 이거 방패 없이는 힘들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정아가 황정학 바로 갔고요. Hello. 장군급인가?
양손, 양손이 한 오백 되면은 크, 엄청 빠른데 칼질이. 양손이 너무 느리네요 지금. 어우, 여진족 빡센데? 역시 우리나라 포졸들 봐요. 포졸 간지 봐. 치마 입고 싸우잖아. 정, 이 와중에 정력 챙기는 우리 선조님들. 전투 중에도 정력 향상을 위해 치마를 입으신. 어이구, 난리 났네 여기. 자, 칼을 꺼내라 이놈들! <laughs> 야, 맨손으로 가드 올리는 놈 뭐야? 뭐, 뭐야, 메이웨더야 뭐야 이씨. 어이, 미쳤네. 맨손 가드는 좀 심한 거 아니야? <laughs> 가드를 올려? 허, 잘못됐어. 잘못됐어. <laughs> 칼날 잡기. 확실히 수염난 애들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 잘 싸우는 것 같네요. 역시 빨간색과 수염은 전투력을 상승시키는 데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오랑캐 놈들! 어, 어이씨. 어이, 꿀자리다. 포졸들 빡센 거 봐. 아이씨. 아우, 칼질이 너무, 칼이 너무 무거워졌어. 칼이. 이거 하루 안 했다고 이렇게 칼이 무거워지나? 아, 아 backdoor 지리고요. 거의 겐지. 약도 없는데.
잘 막아. 잠깐만. 야, 야, 뭐야? 야, 뭐야, 왜 나만 있냐? 야! 나 뒤진다. <laughs> 나 뒤진다. 빨리 와. 빨리 와, 씨! 안 돼! 짜! 겐지 바, 겐지 바꿔야 되겠다. 하도 사람들이 겐지 욕해서 안 되겠다. 한조 갑니다, 한조. 응. 겐지 너무 욕하는 사람들. 겐지, 겐지 안 된다 그러면 한조 해야지. 아우, 저 피하는 거 봐. 극혐. 그렇지, 헤드샷. 유요 와가테 기오쿠라에. 야, 씨, 안 맞잖아. 야, 여기 활병의 꿀이다, 여기. 활병의 꽃. 넘나 많이 모여있는 것. <laughs> 영의 피해를 입혔습니다는 도대체 뭐야, 이씨. 방금 화살 먹은 거 아닌가요? 제갈량이야, 뭐야. 아니, 화, 안 먹어, 왜 화살을. 여드름 터뜨리냐. 아니, 딜이 왜 이래. 활 숙련도 오르는 거 봐. 개 극혐. 화살이 없어? 에이, 겐지나 해야 되겠다. 한조 존나 안 맞네, 아이씨.
님들 저 겐지함. 응, 그냥 겐지 하셈. 겐지는 좀 하네. 간다! 유승용 김호지! 유승용 김호지! 오씨.